너 빨리 먹고 엄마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태경입니다.
갈 거야.
지호님?
아, 챙겨!
그 자전거 한 바퀴
확 그냥 때려잡다, 얘! 야, 챙겨! 왜
여기요, 제가 말해주세요.
줬어? 야! 빨리 손 대봐, 만 원! 왜 안 줘? 그때 네가 내 거 뺏어왔잖아! 아, 뭐야.
이제 그만.
아, 뭔 소리야.
그만.
지우야, 너는 그러지 마.
네.
엄마 잖아.
아니, 지호님은 아니고.
내가 웬만해서 낮술 안 먹어.
엄마. 말.
뭐를 안 먹어요?
낮술.
네.
애들이 못 알아볼 뻔했어요?
저희 엄마였고요.
뭔 소리야? 내가 그때 줬잖아. 뭔 소리야? 너 안 줬잖아. 어떻게 알았지?
유기농이 제일 맛있어.
아, 왜 때려?
말.
이것 좀 넘겨.
짜증나.
태연아, 사랑해.
아, 이름.
아, 정말. 아, 맞아.
네.
짜증나.
그래서 받아가지 마자.
아, 정말.
아빠!
아.
말.
어, 떼지야 사랑해.
이모부.
어? 사랑해.
그래요, 한 잔 먹으세요.
자기야, 이제 자기도 일로 와.
지우야.
알았어, 미안, 미안.
아니, 지우 좀 먹이고 가야 돼. 안 그러면 또 대충 먹어.
네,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.
빨리 위에.